이거 놔. 놔. 산책 안 가? 그냥 이거 물어뜯고 놀 거야? 집에서? 아, 그렘린. 놔. 가만히 있어. 앉아. 안 돼. 어. 산책 안 가? 할머니 가자. 옳지. <laughs> 다시 가. 1차. 1차, 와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와봐. 그렘린. 할 수 있어. 건널 수 있어. <laughs> 다시 가. 어떡해. 한번 해봐. 할 수 있어. 아까도 건넜잖아. 자. 그렘린 건너봐. 그렘린 활짝 뛰어. 점프! 점프!
나는 겁쟁이랍니다.
그렘린.